여보, 두 번이나 먹는데 한 번도 한 번도 아내를 못 보는 것 같아서 나도 나왔어. 근데 지금
들어갑시다.
어딘데? 여기야? 어. 근데 별로. 오케이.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오. 오. 오, 엄청 국물이 진해. 국물 먼저 먹어봐야지.
맛있어. 엄청 쫄깃해요.
음.
꽃 하나 할게요.
이건 얼만데, 모듬은?
23,000원. 약간 대창수인데 너무 정도가.
맛있겠다.
어. 그래도 여기서 사 먹어. 이상한데 끌려갔다.
<laughs>
끌려오세요, 누나. <laughs>
응?
조금 먹어볼까?
응?
짱 먹어볼까?
네.
짱이다. 오, 괜찮은데? 버섯물?
응. 그리고 천연 발효 이런 건데 좀 싸. 오늘의 커피는 네, 이거래. 도전 도전 맛있겠다.
맛있겠다.